이사야 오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이제 내가 울타리를 걷어치워버려가지고 온갖 짐승들이 와서 짓밟게 할 것이다. 밭을 못 쓰게 만들고 담을 허물어버리고 북돋지 못하게 할 것이라는 거죠. 황무지를 만들게, 가지치기도 못하고 돌보지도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찔레나무와 가시나무가 그냥 그 과수원에 들어차서 다른 것이 자라지 못하게 되는, 비까지 내지 못하게 하여 황무하게 만들겠다는 말씀입니다. 도대체 그들이 맺은 들포도는 무엇입니까? 또 우리가 맺고 있는 들포도는 무엇일까요? 이사야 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신명기에 보면 이 들포도의 실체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소산이라.
고모라의 밭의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쓰며
그들의 포도는 소돔의 포도나무에서 나온 것이다. 고모라의 밭에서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는 어떤 도시입니까? 이웃에 대하여 환대 의무를 저버렸다가 멸망당한 도시들이었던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세상 사람보다 더 세상 사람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의 사람이. 교회가 더 세상보다 더 세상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과 의와 신을 버리고 세상 것으로 가득 차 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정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버렸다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무엇입니까? 미슈파트라고 하는 이 정의와 제다카라고 하는 이 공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기본 바탕으로 해놓으신 거예요. 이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고 세상을 운영하는 방식이 뭡니까? 미슈파트와 제다카예요. 미슈파트는 무엇인가 하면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대하는 사법적인 정의를 말하는 거예요. 무전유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절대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모두가 공평하게 사법적 정의가 펼쳐져야 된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제다카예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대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사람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폐하법이 있었잖아요. 폐하법이 뭡니까? 추수 때, 추수를 할 때 밭에 모퉁이는 거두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내 땅이고 내가 씨를 뿌린 것인데 또 열매를 맺은 것인데 내 거라도 내 거라고 주장하지 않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산짐승과 들짐승들이 먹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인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삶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를 실천하며 사는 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뭡니까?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생명의 주권자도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고백인 거예요. 이걸 삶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너희가 버렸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들포도를 맺고 살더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진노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극상품의 포도 열매를 바랐더니 이것이 무엇이냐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은 어떤 절기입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침없이 달리는 걸음을 멈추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를 비추어 보는 시간이에요. 다시 나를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시간입니다. 세상을 닮아가던 나의 시선, 나의 말투, 내 행동이 다시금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을 닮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뭡니까? 이 사순절의 시간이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변혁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자가 나음을 입었고요, 세상에 귀신 들려있던 인생들은 온전한 정신이 되어서 자기 삶을 이제 제대로 걸어가는 인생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인생을 포기했던 사람들이 자기 삶의 가치와 의미를 깨닫고 주체적으로 자기 삶의 길을 다시 걸어가는 역사가 우리 주님을 만남을 통하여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봄 햇살이 모든 만물을 잠에서 깨어나게 하듯이 주님을 만난 사람은 그런 경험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주님을 닮아 우리를 만난 사람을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느냐? 그들이 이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을 만나고 변혁을 경험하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은 우리가 누군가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든 만남은 사건을 일으킵니다. 마틴 부버의 말처럼 모든 참된 삶은 만남에 있다고 말합니다. 제가 스무 살 즈음에 저희 은사 목사님의 부름을 받고 일반 대학을 그만두고 곧바로 교회에 들어가서 교회에서 살았어요. 목사님 개척을 준비하시기 때문에 장의자 구해오고 형광등 달고 페인트 칠하고 교회 옥탑방에 기거를 하면서 그렇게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하루 날은, 어느 날은 잠을 자는데 너무 시끄러운 소리와 코를 찌르는 냄새 때문에 잠이 깨었어요. 보니까 옥탑방에 저 혼자 살고 있었는데 왜 남자가 옆에 자고 있는 거예요. 담요 한 장으로 깔고 덮고 자고 있었는데 그걸 빼앗아가지고 자기가 웅크리고 자고 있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인가? 그리고 그 일어난 시간이 곧 새벽 예배하는 시간이라서 이제 예배 마치고 나와서 우리 여자 전사님께 물어봤어요. 저, 저 사람 누구예요? 그랬더니 얼마 전에 전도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내가 금요기도 마치고 가는 길에 보니까 원래 노숙하던 사람인데 노숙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엄동설 안에. 그래서 데려왔는데 최 전사님이 자고 있길래 그냥 옆에 자게 했다고 그러더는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 날 아침에 이분을 데리고 그 강남에 지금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큰 사우나가 있거든요. 그 사우나에 데려가서 목욕을 시키고요. 때가 얼마나 많이 나온지 몰라요. 목욕을 시키고 머리를 깎이고 옷을 사입히고 신발을 신겨가지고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데리고 있었어요. 보니까 이분이 그 부모님의 한센병이 있어서 그 영향 때문에 사춘기 때 엄청 힘들었나 봐요. 근데 다행히 이분은 음성이에요. 근데 이제 군대 영장에 나오니까 너무 힘겨웠나 보죠. 두려웠는지 도망을 쳐버린 거예요. 근데 군대 가서 또 그런 수모를 당할까 싶었나 봐요. 그러다가 삼 년 동안 노숙 생활을 한 거예요. 주민등록증도 없이.
그러다가 이제 전도를 받은 거예요. 교회를 만난 거죠. 그래서 그분을 목사님이 저 부산에 데려가서 자수하게 하고, 그리고 다시 주민증을 갖게 하고, 그리고 군 문제를 해결시키고 나중에 서울로 올라왔어요. 그런데 서울로 올라오다 보니까 혼자 올라오지 않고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네요. 그리고 결혼하고. 제가 군목을 하다가 이제 사천에 근무하게 됐는데 이분이 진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만나게 됐어요. 정말 오랜만에 만난 거죠. 근데 보니까 조그만 가스집 사장님이고 이층 집을 짓고 아주 딸 둘 낳고 알콩달콩 너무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끌어안고 얼마나 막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진정한 만남은 사건을 일으킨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교회의 존재 목적이 여기 있다고 믿어요. 이러한 생명을 살리는 사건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결코 혼자서는 변화와 성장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는 내가 우울했고 내가 불행했고 고통스러웠는데 지금 내가 나아졌다면 그것은 그냥 된 게 아닙니다. 혼자 된 건 아닙니다. 인간은 물고기가 물을 떠날 수 없듯이 인간관계를 떠날 수가 없어요. 내가 좋아졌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좋은 만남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가 참으로 좋은 친구를 만났든지 좋은 스승을 만났다든지 좋은 상담가를 만났든지 좋은 목회자를 만났든지 좋은 공동체를 만났든지 그런 만남을 통하여 변화가, 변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은 바로 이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를 만나서, 우리 교회를 만나서 사람이 긍정적으로 거룩하게, 바람직하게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제 이메일에 제 닉네임을 봤어요. 제가 굿맨하고 뒤에 숫자가 있거든요. 우리가 다음 메일 처음 생길 때 아이디를 이제 정하잖아요. 그럼 고민을 엄청 하면서 정하는데 도대체 뭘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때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뭐 훌륭한 사람, 대단한 사람 그런 거 되지 말고 좋은 사람 되라고 하는 그런 제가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굿맨하고 이제 숫자를 듣거든요. 좋은 사람이 되자.
적어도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누군가에 꼭 필요한 사람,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좋은 사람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내가 누군가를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 만남을 통하여 내가 행복을 느끼고 있다면, 내가 좋은 방향으로 바뀌어지고 있다면 나는 지금 좋은 사람을 만난 겁니다. 그리고 나를 통하여 그 사람이 그렇게 성장하고 좋게 변하고 있으면 난 좋은 사람인 거예요. 근데 나를 만나서 그 사람이 불행해지고 있다, 더 나빠지고 있다, 믿음을 잃고 있다, 그럼 난 나쁜 사람인 거예요. 누군가를 만났는데 그 사람 때문에 서로 성장을 이루고 있다, 그 사람의 그 더 좋은 점들을 발견해주고 그의 가능성을 발견해서 더 성장시켜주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인 것입니다. 이게 좋은 관계인 것이에요. 지금보다 더 나아진 나를 기대해주고 나의 아픔을 알고 그를 위로해주고 기도해준다면, 그래서 내 슬픔이 좀 덜어졌다면, 외톨이인 나를 관심 가져주고 붙잡아주고 함께해 주어서 나에게 위로가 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한테 잘해주는데 자꾸 내가 안 좋아져요. 내 속에 미움이 싹 터요. 내 안에 불만이 싹 터요. 내 안에 분노가 가득해져요. 자꾸 사람 관계가 끊어져요. 누군가 향한 적개심을 갖게 만들어요. 그러면 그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직장을 다니는데 그 직장이 나를 숨막히게 한다, 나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 그렇다면 굳이 그 직장 안 다녀도 됩니다. 그 관계 대상 이어갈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지금 병들고 죽어가고 만드는데 뭐하러 같이 있습니까? 그럴 필요는 없는 것이에요. 그 관계 속에서 나도 성장하고 그도 성장하고 그도 좋아지고 나도 좋아지고 이 윈윈 관계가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저는 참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 지금의 저를 만들어 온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 안에서 주님께서 천사처럼 보내주신 분들 때문인 것 같아요. 가장 막연하고 답답하고 어려움 속에 있을 때 나에게 찾아와서 복음을 전해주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래서 인생의 목적과 비전을 발견하고 그것을 위하여 나를 던져버리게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셨던 분, 그리고 때로 영적인 이 권태기에 빠져가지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교회의 소명이 뭔지, 진정한 교회의 참모습이 뭔지를 깨닫게 해주고 그것을 알게 하며 함께 고민해 주었던 그 믿음의 사람들, 그러한 것을 통하여 어떻게 합니까? 이 복잡하고 혼돈스러운 세상을 분명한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는, 우리 사회는 부자병에 걸린 것 같습니다. 부자가 아니면 인생도 아니에요. 근데 부자가 뭔지 모르겠어요. 부자의 기준을 못 정하면서도 부자 되려고 발버둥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불행해요. 다 불행해요, 지금. 근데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 구원의 진리를 가진 사람은 부자를 보면 불쌍하게 됩니다. 목회자인 제 눈을 볼 때 너무 큰 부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지옥 갑니다. 그건 제 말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못 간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돈을 유사 전능신으로 믿기 때문에. 그래서 큰 부를 소유한 분들을 보면 저는 불쌍하게 됩니다. 초콜릿 하나 받아 먹고 그냥 지옥에 던져지는 거거든요. 달콤한 거 하나 딱 먹고는 영원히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 자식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 진리를 가진 사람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이것을 저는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제 믿음의 스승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순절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필사하면서 경험하는 게 뭡니까? 주님의 진리를 깨닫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오 년지기, 십 년지기, 이십 년지기도 다 몰라요, 솔직히. 그냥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조금 읽을 뿐인 거예요. 행동과 태도와 말을 보고 조금 읽을 뿐이지 사실 몰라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읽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과 아픔과 절망 속에 있는 이들의 부르짖음을 주님께서는 들으셨던 거예요. 헤아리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아픔을 들어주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향해서 손가락하며 정죄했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그 삭개오 속에 있는 간절함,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 투쟁하며 살고 있는 그를 알고 그를 만나주셨고 그 집에 들어가셔서 함께 밥을 먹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러자 삭개오가 변화되어졌잖아요. 만남은 사건을 일으켜, 생명의 사건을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진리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 부를 버려버립니다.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죠? 이제 주님, 제가 누군가를 속여서 취한 재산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나이다. 그리고 제 재산의 반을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행동을 하죠. 오늘 하나님의 구원이 이곳에 임했다면서 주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우리가 가져야 될 기쁨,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의 모습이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밭에 심겨진 포도나무는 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들포도를 맺었다고 주님께서 엄하게 꾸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기간 동안에 사천오백 교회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정확히는 사천육백 몇 개 교회예요. 이 코로나 동안에. 그런데 세계 십 대 교회가 한국에 있거든요. 그러면 얼마든지 대비할 수가 있었어요. 지킬 수가 있었다고요. 사천육백 명 이상의 목사님들이 실업자가 되었어요. 무서운 일입니다. 당황스러운 것은 우리 교회가 지원하고 돌보던 교회들은 다 지금 건강하게 서 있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더 많이 섬겨주지 못한 것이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 형편에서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밖으로 내보내는 이 상황에서 더 섬길 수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선상에 저희가 어, 섬기고 있죠. 제가 이번에 안식월로 어, 시간을 보내면서 교회 밖을 떠나서 교회 밖 분들을 만났어요. 교회 밖에 계신 분들을 만났는데 한 분을 만나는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고개를 거의 막 구십 도 가까이 숙이면서 고맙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뭐가 고마우세요? 저보다 연세도 많으신 어른께서 했더니 이렇게 건강한 교회로 서 계셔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두 번이나 인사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들으셨나 봐요. 우리 교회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들으셨나 봐요. 그러면서 고맙다는 말씀을 저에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코로나 기간 동안 그 즈음에서 저 아프리카에 기독교 방송국을 세워서 이백만 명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청계 라디오를 여러분 헌신해 주셔서 그 밀림에 있는 이들에게 다 나눠주고, 그리고 저 평택의 공군부대에 교회를 세워서 청년 선교를 위해서 힘썼고, 상가교회 백 개 교회에 일억을 지원하여 어려운 때를 버티게 했고, 신학생들을 위해서 이억 원을 신학생 지원금으로 섬겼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일들을 우리가 해냈습니다. 상처 입은 영혼들을 위로하고 섬겼던 일들을 수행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 규모의 사이즈의 교회가 감당하기에는 쉽지 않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저 좁은 주차장을 사용하고 이 낡은 교회를 유지하면서 그 일을 감당해 왔습니다. 저는 교회 밖의 분들의 그 인사를 들으면서 적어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탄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은 좀 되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저 너무 놀랐어요, 이번에. 그 일 개월 동안 교회 안 다닌 사람들도 만나보았고 교회 다른 교회에서 출석한 분들도 만나보았는데 그런 말씀을 제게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교회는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야 되고요, 저 금푸른 바다의 등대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어느 길이 진리의 길인지를 제시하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 믿음이 나태해지지 않았는지, 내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았는지, 주님께 나에게 부여하신 생애 시간을 지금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살아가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닌지 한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 다른 사람의 인정과 사랑에 목말라 하지 마십시오. 누구 구걸하지 마십시오. 이미 충분할 수 있어요. 이미 이만하면 괜찮은 거예요. 이미 이만하면 얼마나 하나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고 남에게 사랑을 베풀 수도 있고, 이만하면 충분히 누구보다 열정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이전 세대는 절대 누릴 수 없던 걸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열심을 보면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우리 이전 세대에 비하면 우리는 기도도 기도가 아닙니다. 이게 이게 예배 생활이 예배 생활도 아닙니다. 이거는 이건 봉사도 봉사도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의 부모 세대가 한 것을 보면 따라가지도 못해요. 이게 무슨 기도입니까? 이게 무슨 예배입니까? 이게 무슨 봉사입니까? 늘 사랑받고 인정받기를 갈구하면서 조금만 뭐 실수하면 날 무시했다 그러고, 그리고는 상처받았다면서 교회를 떠나버리고, 그렇게 나를 온전히 사랑해주고 인정해주는 교회는 못 찾아요. 왜? 주님께서 이제 말씀하기를 넌 이제 젖 뗐다. 넌 이제 그만 먹고 젖을 그만 먹고 이제는 너는 이제 누군가 손을 끌어서 이렇게 세워줘야 되고 보호해줘야 되고 그렇게 상처를 쓰다듬어 줘야 할 사람이지 아직도 젖 먹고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젠 됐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얼마든지 그 상품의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자리에 섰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 그만하라는 거예요. 이제. 이제는 그 배운 대로 그냥, 그냥 살면 되는, 네가 배울 건 이미 유치원에서 다 배웠다는 그 책처럼 이미 배울 거 다 배웠고 알 거 다 알지 않습니까? 단 한 가지만 못할 뿐이죠. 실천을 안 할 뿐인 겁니다. 행동만 안 할 뿐인 것입니다. 이미 다 배웠어요. 이미 훈련 다 됐어요. 그런데 언제까지 계속 젖달라고 할 거예요? 언제까지 나 사랑해줘, 나 인정해줘, 나 무시하지 마라 나갈 거예요. 이제는 그런 단계에 지난 것입니다. 이제 그런 단계 지난 거예요. 이제는 주님 앞에 꿋꿋하게 서서 하나님 사람으로 살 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다시 나를 점검하고 다시 달려가야 할 중요한 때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탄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걱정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랑거리요, 하나님의 감탄, 하나님의 자부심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굳게 서서 주의 십자가 짊어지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